주식 자동매매 현재 시간 9시 9분 삼성출판사가 익절되고 있습니다. 수익금 11만 9천원, 11만 8천원. 대한제강이 매수되었네요. 9시 47분 일신바이오 매수, 9시 52분 한화솔루션 매수, 9시 56분 일신바이오 매도되고 있습니다. 금일의 단타 종목이네요. 일신바이오. 오늘의 단타 종목 오리엔탈 전공 매수 두 번째 종목입니다. 10시 3분, 10시 27분 FST가 익절되고 있습니다. 금일의 수익금 13만 6천원이네요. 단타 종목 오리엔탈 전공 매도되고 있습니다. 오늘 일신바이오, 오리엔탈 전공 현재까지 이전 이성, 아미노로직스 매수되었습니다. 세 번째 단타 종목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40분. 금일도 목표 금액 10만원 훨씬 뛰어넘어서 현재 13만 7천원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타 종목 아미노로직스 수익 실현, 금일 3전 3승입니다. 화일약품 매수, 현재 시간 11시 47분 한국경제TV 매수, 11시 51분 화일약품 매도, 총수익금 14만원 점점 쌓여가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매도, 수익금 15만원. 11시 58분 삼익악기 매수, 제놀루션 매수, 제놀루션 매도되었습니다. 현재 시간 2시 32분 오늘은 삼성출판사 외 7종목 익절하였고 수익 18만원, 4월부터 5월까지 총수익 430만원입니다.